이 사람은 15,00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네, 여러분이 다들 아시는 비트코인 선물 거래인데요. 일반 현물 거래로는 이 정도의 수익을 절대 달성할 수 없습니다. 코인으로 코인 개수를 늘리는 선물 거래, 위험하지만 잘 하면 너무나 안정적인 선물 거래, 영어로 되어 있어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선물 거래는 현물 거래랑 뭐가 다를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롱과 숏이며 두 번째는 레버리지입니다. 현물은 주식처럼 자산 가격이 올라갔을 때만 돈을 벌 수 있으나 선물 거래의 경우 코인 가치 상승과 하락 둘 다 투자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오를 것이라 생각되면 롱을 선택하시면 되고 떨어질 것 같으면 숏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레버리지란 뭘까요? 만약 내가 100만원 밖에 없는데 레버리지 10배를 이용하면 1000만원으로 매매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시드가 적은 개미에겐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이제부터 선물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래소 가입부터 매매 방법, 국내 최대 신규 가입 이벤트까지 저만 믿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 모두 바이비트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궁금하셔서 이 영상을 찾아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쉽게 바이비트 거래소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 딱 10분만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회원가입을 진행하셔야 되는데, 회원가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 최대 70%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고요. 이미 가입하신 분들을 위해서 KYC 이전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정말 유용한 매매법 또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이 영상은 모바일 기준이기 때문에 PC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시면 각자 자주 쓰시는 브라우저 어플 선택을 해주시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는데요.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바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 넘버 누르시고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 입력해 주시고 패스워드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소문자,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referral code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Get My Welcome Gift 클릭해 주시고 핸드폰 문자로 오는 숫자 6자리 입력을 해주시면 가입은 완료가 되고요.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를 안내해 주는데 클릭하셔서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계정이 있으신데 KYC 이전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존 바이비트 계정이 없으셨던 분들은 이 부분 스킵하고 KYC 인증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기존의 KYC 인증까지 마친 계정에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 완료하셨다면 바이비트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주시고 다시 한번 메일 혹은 휴대폰 번호 옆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 주셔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리고 Identity Verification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Personal Info 오른쪽에 Identity Transfer라고 보이실 텐데 이 부분을 눌러서 KYC 이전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Facial Verification 눌러서 나오는 프레임에 얼굴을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신 다음에 완료가 되면 나오는 화면에서 컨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메일 주소, 모바일을 눌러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이때 방금 제 코드를 통해 가입한 새로운 계정의 이메일 주소 혹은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력한 이메일 혹은 핸드폰으로 오는 인증코드 확인한 후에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면 KYC 이전이 완료가 되었고 새로 가입했던 계정으로 로그인하셔서 프로필 접속 후에 Verified ID라고 초록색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면 KYC가 제대로 이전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이 계정으로 거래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방금까지는 KYC 이전하는 방법 알려드렸고 이제 KYC 인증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쓰시는 운영체제에 맞는 앱스토어에 접속하셔서 바이비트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하셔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로그인 하시고 좌측 상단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신 다음에 Verify Now 버튼을 눌러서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Verify Now 버튼을 다시 한 번 더 눌러주시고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신분 인증 방법 중에 저는 운전면허증을 이용해서 인증해 보도록 할 텐데요. 각자 원하는 거 선택하시고 컨펌 눌러주신 다음에 저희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Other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에 전면부터 찍어주신 다음에 Document is readable을 클릭해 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만 해주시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고요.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바이비트 초기 화면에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Security Google 2FA Authentication을 눌러주세요. 아까 회원가입했던 핸드폰으로 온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문자열을 복사해 주시고 각자 핸드폰 운영체제에 맞는 스토어에 접속을 하셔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신 다음에 접속해 주시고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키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요. 그 인증 코드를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셔서 입력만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나게 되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비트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아서 바이비트 지갑 주소로 코인을 보내주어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세요. 상단 검색창에 전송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도 저렴한 TRX를 검색을 해주시고 트론 선택해주신 다음에 TRC20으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QR코드 밑에 있는 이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가 주셔서 상단 검색창에 동일하게 TRX를 검색을 해주셔서 트론 선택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수량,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측 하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트론을 선택해 주시고 출금하기 버튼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아래에 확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는 저희가 복사했던 바이비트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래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네이버와 카카오톡 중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카카오톡 지갑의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명 완료하시고 업비트로 돌아오신 다음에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지갑을 확인해 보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바이비트로 돌아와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하단에 에셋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스팟 선택해 주시면 트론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저희는 이 트론을 기본 통화인 테더로 바꿔주어야 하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네 가지 버튼 중에 가장 우측에 Convert를 눌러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From 밑에 있는 BTC 눌러서 TRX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우측에 있는 Max 버튼 눌러서 하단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전환을 완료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 기능을 활용하는 이유는 시장에서 매도할 때 드는 수수료 없이 전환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테더로 전환을 해주고 있고요. 완료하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View Asset 눌러주시고 세 번째 있는 버튼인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서 선물 계좌로 이 테더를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From Spot에서 to 밑에 있는 부분 누르신 다음에 Derivative로만 바꿔주시고 수량 같은 경우에는 Max 버튼 눌러서 하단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전환이 완료가 되는데요. 완료하시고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버튼 5가지 중에 중간에 있는 Derivative를 눌러주시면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데 좌측 상단에 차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면 큰 화면으로 거래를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우측에 트레이드로 다시 넘어가 주신 다음에 코인 이름 밑에 있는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세요. 첫 번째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교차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뿐만 아니라 선물 계좌에 남아있는 현물 또한 증거금으로 거래를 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를 하고요. Isolated 같은 경우에는 격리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을 가지고 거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격리 마진 거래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측에 레버리지 설정하시는 부분 눌러주시면 100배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지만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15배 정도로만 설정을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마켓 혹은 limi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첫 번째 limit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 매매로서 저희가 원하는 가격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두 번째 마켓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 매매로서 저희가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주로 포지션이 밀릴 일이 없는 시장가 매매를 선호를 하고 있는데요. 밑에 있는 원으로 비중을 설정해 주시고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롱 눌러서 롱 포지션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하단에 저희가 진입한 거래에 대한 상태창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 우측에 liq price는 청산 가격을 의미를 하는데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는 경우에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를 우선 세팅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좌측 하단에 set TP SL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원하는 가격대를 직접 입력해 주셔도 되고 혹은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해 주셔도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close 눌러주시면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도 시장가 혹은 지정가로 원하는 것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거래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모두 다 터득하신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홈 버튼 눌러주시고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으로 들어가 주시면요. 이렇게 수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찾아서 거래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무 프로필이나 들어가 보시면 이 사람의 수익률과 승률, 수익 금액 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트레이드로 넘어가 보시면 현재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드나 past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과거에 진행했던 거래 이력들 살펴보시고 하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카피 창으로 넘어오시고 모어 세팅 눌러보신 다음에 카피 모드를 선택해 주시고 어드밴스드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추가적인 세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가격을 입력하는 곳에는 한 거래에 진입을 할 때 몇 달러씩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하시는 곳이고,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 눌러보시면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모든 코인 동일한 레버리지를 설정해서 거래를 진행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마지막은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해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으로 내려보시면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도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거래를 진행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알려드린 이유를 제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바로 복리 계산기인데요. 저희가 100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365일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는데요. 약 13억 7천만원 정도의 엄청나게 큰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트레이딩을 진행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기도 하는데요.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는 많아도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진행하는 트레이더를 만나게 되면 그만큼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링크로 가입하셔서 수수료 할인 혜택과 payback 혜택까지 받아가시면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